지금 지금 뭐 연습하는 거예요?
코펠리아.
코펠리아? 아, 이번에 전막?
코펠리아. 음, 전막공 이번 주 이십팔 일 날.
음,
이십팔 일 날.
이십팔 년? 아, 아까 뭐 잘 안 되던 게 있었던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다른 공연 때문에 좀 바빴었어가지고 많이 못, 못 맞춰봤어.
좀 못 맞춰본 게, 아, 잘 맞는데? 잘 맞는데?
너무 잘 맞아.
어. 아, 맨날 스케줄 이런가요?
네, 지금 이제 또 발레단 리허설이 끝나서 외부 리허설 주 수입원, 네, 외부 리허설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.
주 수입원. 가까운가요? 근처인가요?
여기서 좀 거리가 있어요.
근데 지금 이 시간에는 발레단 분들 다 퇴근하는데.
팔월 달이 이제 발표회, 합격과의 발표회 시즌이에요. 학원들 발표회 시즌이어가지고 그 발...
일본에 처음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오셨을 때는 그 수입원이 없었을 거 아니에요.
아, 그래도 오자마자 그 한국 그 형님분들이 일을 좀 주셔가지고,
일을 준다는 게 뭐예요?
그러니까 뭐 발표회나 이런, 그러니까 무용수가 필요하니까, 남자 무용수가 필요하니까 이제 좋은 무용수들 파드들을 한 작품 이렇게 춘다거나, 형들이 이미 와서 여기 일본에서 자리를 잘 잡고 계셨었어 가지고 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운이 좋게 수입은 전혀 끊기지 않았죠.
네. 네. 음. 일본이 그렇게 발표회가 되게 많다고 하는데 진짜 그런가요?
네. 한국에
세 배? 더 되지 않을까요?
더 될 수도 있고 정말로
아니, 아무리 한국이 커- 좀 요새 그 성인 발레가 유명해졌다고 해도 그렇게 공연이 많진 않거든요.
두세 배. 음. 발표회가 뭐 한 일 년에 한 번씩, 육 개월에 한 번씩, 이 년에 한 번씩 이렇게 학원별로 그 틀리, 틀려서.
네.
그리고 여기는 발표회뿐만 아니라 취미로 이렇게 발레 하시는 분들이 취미를 넘어서서 공연 기획까지 이렇게 해서 공연을 하나 올리는 것까지 해요. 여기서도 물론 이제 프로 댄서들 게스트로 이렇게 참가하니까.
어, 차 뽑으셨나 봐요?
어.
아, 이거 그러면 일본 오신 지 십오 년 만에 차 구매하신 거예요?
네. 마음에 든 차.
어.
진작에 사기.
아니, 만약에 옛날 차 없었을 때 생각하면 그럼 지금 이렇게 끝나서 지하철역까지 걸어가고 지하철 타고 이렇게 다음 리허설 가는 거였어요?
그렇지. 끝나서 땀 뻘뻘 흘리면서 역까지 갔다가 역에서 조금 에어컨 나오니까 좀 땀 좀 식히고 한 1시간 정도 타고 가니까 땀 좀 식히고 내려서 또 학원까지 걸어가면서 땀 뻘뻘 흘리고, 그 다음 도착해서 바로 이제 몸 야들야들하게 또 땀 뻘뻘 흘리고 <laughs> 어?
네. 음.
풀어져 있으니까 바로 리허설 투입되고, 그래 끝나고 또 다음 리허설 또 땀 뻘뻘 흘리면서 역, 역까지 갔, 갔다가 또 역에서 이제 전철 타고 좀 에어컨 시원하게 빨 나오니까 <laughs> 좀 땀 좀 식히고, 그다음 또 도착해가지고 또 한 스튜디오 걸어가면서 땀 뻘뻘 흘리고.
어, 그리고 리허설 끝나고 음. 아니, 하루에 몇 개씩 하는 거예요, 그런 식으로? 보통 최고 많이 했을 땐 몇 개씩 하셨어요?
일곱 개.
일곱 개요, 하루에?
어.
아, 진짜 궁금한데 수입이 어느 정도 되는지.
어. 일곱 개 리허설을 했다는 거는 일곱 개의 공연.
네. 네.
근데 다음 날은 다섯 개의 리허설들이 또 있어.
음.
일주일간 다른 공연들의 리허설이 계속 있는 거야.
음.
파트너가 일곱 명인데 달라지는 거야.
음. 일 년으로 딱 쳤을 때 어느 정도?
공연 한 오십 회?
그러니까 한 만큼 뭔가 되게 음, 돌아오는 것 같아요. 발레도 되게 뭔가 작품을 추면서 이 작품에 대해서도 뭔가 해석력 같은 것도 많이 늘고 음, 너무 너무 많은 공연을 하다 보니
음. 아니, 아니 여기 와서 안 해본 작품이 없다고.
없어 없어 정말로.
진짜 뭐 드라마건 클래식이건 뭐건.
진짜로 내 신체 조건으로서 할 수 없는 그 역할들 다 해봤어. 뭐 오네긴.
어. 아, 여기는 워낙 다양한 작품들을 많이 하니까 저희 한국에서도 몰랐던 작품들도 일본은 워낙 많이 하니까.
그냥 뭐 역사 자체가 너무 길기도 하고 누레예프랑 공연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우와, 뭐 우리들한테는 정말 뭐 정말 선망의 대상 아니야.
음, 음.
누레예프가 생존해 있을 때 같이 공연을 한 사람들인데 이 일본 발레가 백 년이 넘었어.
오십 주년?
아, 그러니까 백 년이 넘었다는 소리에 와, 이거는 배울 게 너무 많겠다라는 생각뿐이더라고.
어. 음.
물론 지금 한국 발레가 진짜로 주가 상승.
음.
정말 인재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좋은데 역사적으로 보면 하, 그 일본 발레 그 역사가 좀 부럽긴 하더라고 살짝.
형네 그 시티 발레도 티켓이 매진돼요?
어, 요즘엔 이제 인터넷으로 홍보를 많이 하고 이러니까 매진도 잘 되고 하더라고.
어.
어.
이런 걸로 버티는 거예요?
음, 이런 걸 버틴다기보다
몬스터 이런 거 몸에 안 좋은 거 아닌가?
몸에 안 좋지.
팔월엔 공연이 몇 개 있는 거예요?
열 몇 개 있나?
어, 지금 그거 리허설 하러 가는 거죠?
응.
음.
취미 발레나 이런 것도 많이 좋아졌다고 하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뭐 게스트를 써서 뭐 한 공연당 한 삼, 삼, 사백씩 내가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아직 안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, 한국은.
음.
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자기 만족으로 그렇게 한단 말이야.
음. 오디션도 보던데? 공연하는 거 오디션?
그러니까 그, 그, 그런 게 다 나이 들어서 그런 그 기분을 만끽하는 거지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아, 이, 이 사람들 진짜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.
어...
예를 들어서 한 작품당 뭐 오 분짜리 작품이면 십오만 원. 그거를 한 달 뭐 레슨을 다 하고 이제 돈이 많으신 분이 아니야. 아르바이트도 하고 자기 본업이 있으니까 직업하고 월급 받고 그걸로 틈틈이 모아서 공연 한 오 분짜리 공연 이렇게 한단 말이야. 계속. 그러니까 너무 그 행복감을 너무 중요시하는 거예요. 열 번 리허설을 하는데 그 한 번, 한 번 한 번의 리허설을 너무 중요시하게 하고 그 무대에 올랐을 때 그 아드레날린 느끼고 그 긴장감 너무 좋아하시더라고.
과연 일본 십오 년 차 그는 과연 어떤 음료수를 집을 것인지. 판타?
이거 맛있어, 이거.
파인애플?
이런 거 진짜 맛있어.
어. 어, 한 번씩 먹어보세요.
프리미엄. 어, 프리미엄. 레모네, 레모네이도 소다.
소다. 그래서 뭐 드실 건데요?
자, 프리미엄이니까 프리미엄 먹어보자.
도착했습니까?
어, 도착했어.
아, 드디어.
드디어.
오, 이게 스튜디오인가 봐요?
아니, 아니.
아, 이거 아니에요? 어? 저 친구도 가는 것 같아요.
응.
학원. 머리망을 했네요.
응.
와, 진짜 커 보인다. 클래스 하는 건 아니죠? 그냥 바로 리허설이죠?
리허설 들어가고.
와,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? 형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?
파키타 리허설.
형도 파키타요?
어, 파키타. 형, 형 파트 투로 왔어.
아, 파스라. 아, 와.
파키타, 어.
오늘 첫 리허설 참여하는 건가요?
응, 그렇지. 이게,
근데 왜 일본은 그 댄스 플로어가 안 깔려 있어요?
응.
생각보다 안 깔려 있는 데가 많은 것 같아.
어, 이렇게 하는 데가 되게 많이 있어.
응.
기본적으로.
어, 형.
맞아.
원장님? 원장님?
응, 네.
아, 젊으시네.
응.
근데 토 신고 이- 여기서 하기에는 좀 미끄럽지 않나?
저기 이제 그 마츠얀이라고 송진, 송진 있어.
어. 송진. 네, 송진해서. 어.
송진 바르고 좀 이제 하는 거지.
음.
근데 춤추는데 발레 하는데 이 나무 바닥이 좋대.
음. 아, 나무 바닥이 좋대요?
음, 요즘에는 이제 탄성 바르 막 한국 그런 거 많이 들어와 있잖아.
어, 어. 네.
이제 탄력 있고 그런 게 좋긴 한데 옛, 옛날식이지 어떻게 보면 나무 바닥 막 이래.
음. 음. 나무 바닥.
어.
저 고등학교 때 나무 바닥이었는데.
옛날에 막 그러잖아. 바가, 바가노바 이런 데 막 옛날 영상 보면 막 나무 바닥 이래 있고 있잖아.
예, 예. 예. 그, 근, 그쵸. 어. 근데 이제 니스칠이 돼 있잖아요.
응, 그렇지.
그럼 안 되잖아. 준비 끝나신 건가요?
응.
어, 어, 타이즈도. 와, 제 거 다 입었네요. 와.
이제 준비 끝난 건가요?
네. 끝났지.
아, 머리 두 건은 왜 쓰는 거예요?
머리 거슬리는.
오늘 잘할 수 있습니까?
아, 뭐 그냥 대충 눈 감고 이렇게 하는 거지 뭐.
아, 에너지 있습니까?
아, 뭐 에너지야 뭐.
오늘 피로에 몇 바퀴?
아, 뭐 그냥 밸런스 쫙 잡아주네. 필요해서 없어.
아, 필요.
파도투어에.
프랑네 그럼 몇 바퀴?
프랑네 여덟 바퀴.
아, 그럼 피로엣은?
필요해 스무 바퀴.
와, <laughs> 좋아요.
そうです、そうです。はい。はい。なんか結構最後。もっと。そうです、そうです。首長く。はい、そうです。はい。あ、今よかった。今ちょっとすごく良くなってる。うん。じゃあ、首を確認しましょう。じゃあ、手からこのまま出て、うん。です。
길을? 형님, 오늘 하루가 다 끝났어요.
와.
지금 몇 시죠?
아, 지금 몇 시야? 열 시 넘었어.
와,
와.
매일 이렇게 살고 있었던 거예요, 십오 년 동안?
지금 이거보다 더 늦을 때도 있어.
그때는 지하철 타고 어떻게 가요?
그러니까 딱 막차 끊기기 전에 끝나는 거지. 막차 탈 그 타이밍에. 그러니까 시간을 정말 시간이 그때밖에 없는 거야.
아,
막 이동이 많고 리허설은 넣어야 되는데 날짜 시간 부족하지.
음. 아.
그러니까는 무리해서 막 열, 막 열한 시에 끝나.
응.
그러면 이제 막차 열한 시 반, 열두 시쯤 타면 이제 막 집에 들어가면 막 한 시 되고 이러지.
그리고 나서 다음날
한 시 되면 이제 막 거기 빨래 돌리고 하면 막 세 시 돼.
빨래하고 그리고 자고 몇 시에 일어나요?
자고 이런 뭐 아침에 좀 늦게 있으면은 막 열 시쯤 나갈 때도 있는데 발레단 공연 있고 하면은 막 다 여덟 시쯤 또 일어나가지고 얼마 못 자지.
한 뭐, 뭐 세네 시간 자고 그 결과가 어.
그지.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, 일만 죽어라 하는 거야. 생각, 생각, 뭐 잡생각. 나는 진짜 생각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오히려 너무 이 생활이 나한테 딱 맞았어.
음. 잡생각이 안 들게.
잡생각이 안 드니까 난 내 몸을 막 굴리니까 이게 너무 좋더라고 그냥.
음. 그렇게 한 결과물?
아이, 저기 뭐 또, 또, 또 있지 막. 어?
아.
이야 막 이, 이 있어 막 이렇게 막 보는. 딱 앞에 가면 이야 이 결과물 봐라.
아, 아무튼 오늘 하루 잘 찍었네요.
어.
한, 한마디 한다면 앞으로 뭐.
아, 구월 달에 한국 발레 협회인가? 거기서 공연을 하는데 진짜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그 무대를 쓸 것 같아요. 구월 달 한국에서 봬요.
바이바이.